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정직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훌륭한 복층, 층고 높이가 높은 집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복층하면은 위에 다락 공간이 있지만 층고가 낮을 경우 실생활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집 같은 경우는 층고 높이가 정말 높이 나와 있어서 위층, 아래층 성인분들 다 거주하시거나 실생활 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겠습니다. 위치적으로는 광주시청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서 도보 3분, 5분 거리 안에 수영이라든지 필라테스, 요가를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체육문화시설이 있고요. 그리고 자차로 5분에서 10분 거리 안에 경안동, 광주 도심지 모든 생활 인프라 이용할 수 있어서 입지적인 부분도 유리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출 조건 유리해서 전액 대출 시 원금 이자 포함해서 100만 원대 입주 가능하겠고요. 그럼 오늘 복층 층고가 굉장히 높이 나와 있는지 어떠한지 외부부터 내부까지 부지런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오늘 보실 집 같은 경우는 주차 공간 여유로워서 세대별 2대까지 주차하시는 거 문제 없겠고요. 그리고 건물 외관 보시면 하부는 고벽돌, 그리고 상부는 스타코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실 집 같은 경우는 두 개 층 사용하는 복층집인데요. 층수 4층에 위치해 있고 엘리베이터는 없어서 계단 타고 부지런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내부 공간 들어가 보실게요. 들어오시면 우선 좌측으로 신발장 3칸 와이드 폭으로 나와 있고요. 보시면 신발장 바닥재도 고급스럽게 대리석 느낌으로 깔려 있고 넓이도 넓게 나와 있습니다. 뭐 킥보드라든지 이런 것도 보관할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중문도 디자인 넣어서 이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집 들어오셔서 전체적인 느낌 잠깐 한번 보실 텐데요. 이 집은 복층 구조로 나와 있고요. 아래층에는 방 2개, 화장실 2개, 위에도 방 2개, 화장실 하나, 총 4개의 방과 화장실 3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거실 공간 보시면은 거실 향이 굉장히 밝은데요. 남향으로 나와 있어서 채광 굉장히 밝고요. 인테리어적인 부분 마감재, 고급재 사용하여서 벽지가 아닌 천연 대리석을 사용하였습니다. 우선 앞쪽으로 외경도 한번 보실게요. 자, 앞쪽에 전경 보시면은 시원하게 반쪽표는 뚫려 있고요. 그리고 여기 향은 남향으로 나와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밝습니다. 그리고 층수도 4층 위치에 있어서 채광 방해받지 않은 부분도 큰 장점이겠고요. 자, 다시금 거실과 주방 느낌 보실 텐데요. 집 구조는 시원하게 좀 뚫려 있는 편이고요. 반 LDK형 구조로 나와 있어서 거실, 주방 거의 일체형처럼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 공간 보시면 우선 지금 보시는 자리, 식탁 등 아래쪽으로 지금 현재 4인용 이용할 수 있는 식탁 자리 나와 있는데요. 좀 더 길게 늘려놓으신다 그러면은 확장해서 6인용 그 이상으로 놓을 수 있을 정도로 주방 공간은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상판 같은 경우는 일자형으로 나와 있는데요. 여기 싱크대 상판의 특징은 우드로 되어 있어요. 천연 우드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인테리어적인 부분 신경 쓴 것 같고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 사용하는 레인지는 3구짜리 하이라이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요. 다용도실 공간 사이즈 아담한 폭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 세탁실은 위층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탁실 공간은 넓게 위층 공간 사용할 수 있고요. 여기 사용하는 보일러는 4등급 도시가스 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위치 같은 경우는 경기도 광주 송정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송정동에서도 광주시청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입지적으로 큰 장점이라고 한다 그러면 광주시청 옆쪽으로 체육문화시설센터가 있고요. 수영장, 요가, 필라테스라든지 실내 스포츠, 건강관리 하시는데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거리는 도보 3분에서 5분 정도면 이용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 같은 경우는 집주인분이 집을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하셨어요. 저희가 촬영 올 때도 갑작스럽게 방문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집을 한껏 치워놓은 정도로 집 유지관리 굉장히 깨끗하게 하셔서 화장실도 물때 곰팡이 전혀 없이 거의 신축 못지않게 준신축에 굉장히 좋은 퀄리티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입지에서 대중교통 이용하신다 그러면 가까운 정류장은 도보 5분 거리, 그리고 광역버스 이용한다 그러면 도보 10분에서 13분 정도 걸어 나가시면 하남이든지 강동 쪽으로 출퇴근하기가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이동하는 거리는 대중교통 이용해서 30분 정도 소요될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오르시는 계단 같은 경우는 계단실 폭 굉장히 여유롭게 나와 있고요. 옆쪽으로는 창고 공간, 계단실 아래 공간도 창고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르실 때 계단 폭이라든지 계단 높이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벽면도 대리석으로 해놨는데 계단실 바닥도 우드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올라오셔서 보시면은 층고 높이가 지금 저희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복층 높이 중에 가장 높은 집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 느낌만 보실 텐데 여기 층고 높이는 무려 2500 이상 나와 있고요. 구조는 위층으로만 방 2개가 나옵니다. 우선 방 공간 하나 보시면 실제로 침대 놓고 벽 쪽에 고야진 자리는 수납장이라든지 옷장 만들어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바닥에 보온 난방이 되어서 도시가스 난방으로 위층 아래층 숙식하시고 생활하시는 거 전혀 문제 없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말씀드렸듯이 화장실 조금 이따 보실 텐데요. 굉장히 넓고요. 보조주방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세탁실, 건조기 다 놓고 쓰시는데 전혀 부담 없겠고요. 보일러 같은 경우는 아래층에도 보일러 있었는데 위층에도 보일러 시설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열 효율적인 부분 훨씬 우수하겠고요. 위층 아래층 사용하는 보일러는 1등급 도시가스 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금 보셔도 층고 굉장히 높은 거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위층 공간에 스튜디오 형식으로, 거실 형식으로 쓰셔도 전혀 무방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방 추가적으로 더 보실게요. 방 크기도 웬만한 아래층에 있는 일반층 못지않게 여유롭게 나와 있는 편이고요. 특히나 복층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층고 높이라고 누차 말씀드리는데 위쪽에서 가족분들 많은 분들 사용하셔도 전혀 문제 없겠습니다.
그리고 야외 테라스, 물이랑 수도랑 전기 다 빠져 있고요. 여기서 가족분들이랑 바베큐 하시고 사용하셔도 전혀 문제 없겠습니다. 그리고 이곳 같은 경우 대출 조건 유리해서 전액 대출 가능할 텐데요. 전액 대출 시 월 납입에 원금 이자 포함 시 110만 원에 입주도 가능하겠습니다. 오늘 광주시청 저 아래로 시내가 시원하게 내려다 보이는 복층 빌라 소개시켜 드려봤는데요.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전액대출 상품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요. 우선은 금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금리는 2%에서 3%대로 저렴하고요. 그것뿐만 아니고 플러스 알파 대출까지도 가능한데요. 오시는 손님분 중에 5천만 원 이상의 15% 금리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2%, 3%대로 다 대환대출을 하면서 50만 원 이상까지도 세이브되는 큰 효과를 보기도 하였습니다. 단 전액대출을 위한 몇 가지 기본 조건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무주택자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신용등급이 1등급에서 6등급 사이, 7등급이라셔도 언제든지 연락 한번 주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소득이 있으셔야 되는데 직장인이신지 사업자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기대출이 있으시다 그러면 다중채무라도 그 부분은 저희 쪽에서 도와드릴 수 있으니 혹시라도 궁금하시거나 망설이는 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용기 내셔서 편안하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